안녕하세요. 처음과 나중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장 4절 말씀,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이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히브리어 상형문자 상형 그림으로 다 함께 은혜 받아 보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빛이 좋다, 즉 하나님인 내가 만든 이 빛이 좋다, 그러니까 무조건 믿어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만든 빛을 보셨는지, 하나님이 먼저 빛과 어둠을 이렇게 좋은지 나쁜지 이것을 먼저 보시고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고 우리에게 빛을 보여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빛을 설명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보신 그 시선부터 따라가 봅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가 따라가 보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빛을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오늘 본문인데요. 히브리어로 읽어보면 히브리어는 이렇게 읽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야르 엘로힘 에트 하오르 키토브 바야브엘 엘로힘 벤 하오르 우벤 하오셰크 이렇게 읽습니다. 저도 히브리어 잘 모릅니다. 이 한글로 쓰여 있는 이 발음을 제가 읽었습니다. 제가 히브리어를 잘 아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빛을 보셨어요. 그 보시다, 보시기에 라는 히브리어가 바야르, 바야르, 바야르라고 읽는데 기본형 라입니다. 기본형은 라, 라. 이 단어는 단순히 눈으로 본다는 뜻이 아닙니다. 히브리어에서 이 단어는 보고 판단하고 그에 따라 결정하는 것까지 포함하는 그런 보는 것입니다.
보고 그리고 판단을 하고, 그래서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아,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똥은 너 나빠, 된장은 그래 좋아, 이렇게 판단해서 결정까지 하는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상형 문자가요. 알파벳 하나씩 보기. 이게 기역자, 이게 레시입니다. 레시, 알레프, 알레프, 그 다음에 해, 해라고 읽습니다. 레시는 머리를 의미합니다. 머리, 사람의 머리, 우두머리, 최고의 자리, 우두머리가 최고의 자리죠. 통치자. 알렙, 알레프는 소의 머리, 소의 머리, 소의 머리에는 뿔이 나 있죠. 그 뿔은 권세를 말씀합니다. 그 힘이 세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시작의 하나님, 바로 근본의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알렙, 해, 해라는 히브리어는 보라, 그리고 드러내다, 드러내다. 이 빛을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는 거죠. 빛이 있으라 그러면은 이 빛을 드러내는 거잖아요. 빛을 드러내다, 계시하다, 드러내시고 계시하셨어요. 성경에 이게 빛이다 라고 계시를 성경에 하신 것이죠. 이 세 글자가 합쳐지면 이런 장면이 됩니다. 가장 높은 통치자가 어떤 대상을 자기 앞으로 드러내놓고, 그러니까 가장 높은 통치자이신 하나님께서 빛을 자신이 만들어 놓고 자신이 보시는 것이지요. 자신이 평가를 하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아, 내가 빛을 만들었는데 이 빛이 참 좋은가 아니면 쓸모없는 것인가, 이거를 하나님은 당연히 쓸모없게 만드시는 하나님이 아니시지요. 잘 만드셨을 텐데 그거를 또 한번 드러내놓고 평가하시는 그런 모습. 그래서 하나님이 보셨다는 말은 하나님이 자신의 기준으로 빛을 살피셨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보시기에, 보시기에, 하나님이 빛을 보시기에.
보시기에의 이 의미가 하나님 자신의 기준으로 빛을 이리저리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제 결정하시고 성경에 계시를 하시는 것이지요. 그럼 빛이 무엇인가? 빛 저번 시간에도 배웠는데요. 빛은 오르죠, 오르. 본문에는 하오르라고 되어 있는데 하오르, 기본형은 오르입니다. 오르. 원시 상형 알파벳 알렙과 바브, 레시. 알렙은 하나님의 생명의 근원. 아까 소라고 그랬죠. 뿌리 달린 소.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그리고 바브는 연결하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연결하는 거, 잇다, 잇다. 무엇을 잇다. 무엇을 이어가다, 뭐 이런 의미죠. 연결하다. 그리고 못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못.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요. 그 못이 바로 바브입니다. 바브, 히브리어 바브. 그리고 레쉬, 머리, 다스림, 주권 다 배운 말씀이죠. 이 그림의 조합은 보여주는 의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생명이 연결되어, 하나님의 생명이 연결되어 세상을 다스리기 시작하는 상태. 이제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생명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시잖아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내려오셨기 때문에 연결이 된 거죠. 우리 세상과 연결이 돼, 밥으로, 못으로, 예수님께 못을 박아서 세상과 연결을 하신 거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세상을 다스리기 시작하는 상태가 바로 빛이다. 우리는 빛을 뭐 어떤 태양빛이나 뭐 전구, 뭐 형광등, 뭐 이런 자동차, 뭐 라이트 불, 뭐 이런 빛으로 생각을 하는데, 뭐 촛불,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그런 빛이 아니고요. 생명이죠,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빛이라고 그렇게 명명합니다. 이해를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그런 전등과 같은 그런 빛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사상에서 빛은 단순한 밝음이 아니고, 밝은 것이 아니고 어떤 인생의 방향이 생기고, 그리고 삶의 질서가 생기고, 어떤 공동체가 있으려면 질서가 있어야 되잖아요. 뭐 나라는 뭐 헌법이 있고 이런 식으로 교통법규가 있고 질서가 세워지고 생명이 그 질서 안에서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는 그런 상태가 바로 빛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약 말씀과 연결을 해보면은 그 안에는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잖아요. 생명이 있는데 이 생명이 바로 사람들의 빛이랍니다. 빛. 우리들의 빛인 거죠. 우리들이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될까 하는 그런, 우리는 갈 바를 모르는 인생을 살지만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배부르고 행복하게 그렇게 살면 되는 줄 알지만 그건 인생의 빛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사는 것이, 이것이 생명이고 우리들의 인생을 걸어가야 하는 그런 빛이 되겠지요. 요한복음 1장 4절 말씀입니다. 요한은 창세기의 오르, 그러니까 오늘 배우는 빛, 이 빛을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으로 설명합니다. 오늘 공부하시는 이 빛이 바로 예수님 안에 계시는 바로 생명의 말씀이다. 생명의 생명수다. 이렇게 사도 요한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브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보겠습니다. 히브리어 바브, 그거는 못인데 연결하는 거예요. 연결. 못을 박아서 뭐 이 나무와 저 나무를 이렇게 대가지고 못을 박아서 연결하잖아요. 그런 의미입니다. 이 못은 그 못을 박아서 예수님께서 참 고통스러우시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물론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오늘 배우는 바브는 예수님과 우리 인간들과 사람들과 연결하는 그런 의미의 못입니다.
히브리어에서 바브는 못입니다. 하나님과 머리 되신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나를 끊어지지 않게 고정하는 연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끊어지지 않게 연결하는 것이 바로 바브, 못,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은 그 못인 것입니다. 그래서 빛은 하나님과 분리된 밝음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로 연결된 생명입니다. 아멘이지요. 그리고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빛을 보시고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지요. 좋았더라. 토브입니다. 토브. 토브. 알파벳을 하나씩 분리해 보면은 테드, 테드, 방금 배운 바브, 바브, 그리고 레시, 아니 베트, 베트, 집이죠. 베트. 테드는 이게 보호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보호한다는, 이렇게 껴안고 있는, 보호하는 울타리 모양으로 이렇게 보호하는 그런 모양이기도 합니다. 이게 감싸다, 감싸다, 보호하다, 태아, 태아, 그러니까 어린 태아를 보호하는 거죠. 이게 감싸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태아인 거죠. 우리가 태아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감싸고 보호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브는 방금 연결하다, 연결하다. 베트, 베트는 다 아시는 것처럼 집, 거처. 이 세 글자를 연결을 해보면은 이 그림이 말하는 장면은 이것입니다. 생명이 집 안에서 안전하게 보호받는 상태. 생명이 집 안에서 안전하게 보호받는 상태. 그래서 하나님이 빛이 좋았다. 이 토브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게 그냥 우리 사람들이 아 그래 그래 좋아 좋아 뭐 이런 의미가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생명으로 십자가의 못으로 연결해 주시고 그 모습을 보시고, 그 연결한 상태가 빛인데 그 연결한 모습을 보시고 좋았더라 하시는 것이죠. 참 감사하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빛이 좋았다, 토브라고 하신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말씀이 이제 생명이 머물 수 있다. 우리 안에 생명이 머물 수 있다. 살아갈 수 있는 상태가 되었다 라는 선언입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이렇게 보호하고 테드 보호하고 계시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아, 이제 너가 살아갈 수 있는 상태가 되었구나 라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신약 말씀과 연결을 해보면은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이지요. 예수님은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토부한 상태, 보호하시는 상태 자체가 되어 오신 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려고 오셨어요. 보혜사 성령님으로 오시지요. 나누사, 나누사. 이제 빛과 어둠을 나누시는 그런 말씀이 되겠네요. 히브리어 바달이라고 읽습니다. 히브리어 바달. 글자를 분석해 보면 베트, 집, 달렛, 이게 문을 의미합니다. 갑자기 막 딸꾹질이 나가지고. 그 다음에 라메드, 지팡이를 의미해요. 인도하다. 베트는 집 안과 밖, 달렛, 문, 통로, 라메드는 지팡이, 인도하다. 이 그림을 연결을 해보면은, 이 상형 문자를 연결을 해보면은, 문을 세워 공간을 나누고 그 문을 통해 길을 인도하는 것. 구별은 제거가 아닙니다. 구별은 질서를 세우는 일입니다. 우리가 어둠인데 이 어둠을 바로 없애버리시지 않으시고 그 어둠 속에 빛이 들어오셔서 빛과 어둠을 나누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어둠이 존재하지요. 어둠이 존재하는데 그 어둠을 하나님께서는 제거하시지 않아요.
우리를 살려두시는 거죠. 살려두시고 그 안에 빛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빛을 우리 안에 넣어주시고 빛과 어둠을 구별하여 주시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약 말씀과 연결을 해보면은 너희는 전에는 어둠이더니, 그렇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을 때는 우리는 어둠이었습니다. 죄악의 앞잡이였죠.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이 우리 안에 들어오셨어요. 근데 어둠이 남아있지만, 아직도 어둠이 남아있지만 우리를 빛이라 불러주시는 거죠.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예수 안에서만 빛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 안에 예수께서 없으시면 생명이 없는 거잖아요. 빛이 없는 거예요. 우리 안에 꼭 빛이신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이게 무슨 말인가요? 어둠을 행하지 말고, 너 안에 어둠이 있지만 어둠을 행하지 마라 이거죠. 빛을 행하라 이거죠. 이것을 우리가 자유의지대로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자유의지가 있어서 어둠을 행할 수도 있고 빛을 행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빛이니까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에베소서 5장 8절 말씀이었습니다. 어둠, 어둠, 우리 안에는 어둠이 존재합니다. 어둠을 하오셰크라고 읽습니다. 단어별로 해보면은 헤트, 헤트, 쉰, 쉰, 카프입니다. 레시가 아니고 카프, 카프, 쉰. 헤트라는 의미는 울타리입니다. 울타리, 막혔다. 이 부분이 막혀 있죠. 이 부분이 해는 이 부분이 이렇게 트여 있는데, 이쪽 부분이 트여 있는데, 헤트는 이렇게 N자처럼 완전히 소문자 N자처럼 완전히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울타리, 막힘. 쉰, 쉰이라는 글자는 이빨이라는 의미도 있고요. 물을 압박한다, 물 태워버린다, 불 같은 모양도 있습니다. 이 쉰이라는 글자에 물 태워버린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카프, 카프 레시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 밑에 여기가 좀 더 깁니다. 카프, 카프라고 읽습니다. 손 붙잡다. 카프, 손 붙잡다. 어둠이란 붙잡고 있지만 앞이 보이지 않는 상태. 이 어둠을 설명을 한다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것을 붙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업을 한다면 어떤 일을 열심히 해요. 열심히 했는데 성과가 없어. 희망도 안 보여. 앞이 보이지 않아. 그런 상태를 어둠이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어에서. 근데 그 어둠을 꽉 붙잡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만 희망이 보이지 않는 상태. 이것이 바로 어둠, 어둠, 하오셰크. 예, 희망이 보이지 않는 상태. 그런 일들이 많이 있죠, 우리 인생에. 그래서 하나님은 이 어둠을 없애지 않아요. 바로 해결해 주시지 않아요. 그렇지만 빛과 같은 자리에는 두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따로따로 어둠과 빛을 나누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빛을 보고 좋았더라 하신 것이지요. 자, 벌써 4장 4절 말씀을 다 공부를 했네요. 어떻게 은혜 받으셨는지, 빛과 어둠이 무엇인지 깨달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어둠이 가득했던 나의 인생을 정죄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시선으로 먼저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나 자신을 볼 때는 부족함과 실패만 보았지만 주님은 그 속에서도 빛을 먼저 보아주셨음을 믿습니다. 빛 대신 예수님을 내 인생의 중심에 세워주시고 십자가의 못으로 하나님과 나를 끊어지지 않게 연결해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주님, 어둠과 빛이 내 안에서 혼합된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빛과 어둠을 구별하신 것처럼 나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구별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어둠과 타협하지 않고 나의 자유의지로 빛과 어둠을 분별하며 빛의 자리에서 빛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내 인생을 보시며 야, 너 좋다. 그 안에 빛이 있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믿고 나아갑니다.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평안하십시오. 글자를 잘못 썼네. 감사합니다.